올해 가장 반전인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마디로 정의하면 토레스로 부활한 케이지엠이 다시 토레스로 일어서려 하고 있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 무쏘 ev 가격이 공개됐고 이 가격이 경쟁력 없는 이유를 설명해드렸잖아요. 많은 분들이 실망하기도 했고 이것 때문에 앞으로 나올 신차들에 대한 기대치도 많이 꺾인 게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사실상 논평은 이쯤에서 그만해도 될 것 같다고 판단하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보도 자료가 하나 날라왔습니다. 토레스 하이브리드랑 관련된 건데 여기 보이시나요? 삼천만 원 초반대에 합리적인 가격을 예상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상 공식 보도 자료인데 예정도 아니고 예상은 뭐지 싶긴 한데 그냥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가솔린 모델도 아니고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삼천만 원 초반이 가능하냐는 거죠. 이렇게 되면 내연기관 모델하고 가격이 대놓고 겹치잖아요. 설마 이거 깡통 가격으로 장난치는 건 아닌가 하는 우려를 품고 취재를 좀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가격 굉장히 할 말이 많습니다. 심지어 뭐 출시가 몇 개월 뒤도 아니고 바로 다음 달 예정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토레스 하이브리드의 진짜 가격은 얼마인 거고 이 가격이 앞으로 케이지엠한테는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을지, 반대로 무쏘 이브이는 대체 그럼 왜 그런 가격으로 나오게 된 건지 이런 얘기들을 해보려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토레스 하이브리드의 가격은 삼천만 원 초반이 맞습니다. 그리고 옵션 장난질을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게 최하위 트림에도 기본 사양이 풍부하게 들어갈 예정이라고 하고요. 선호 옵션 사양을 추가해도 삼천삼백만 원 아래로 구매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가솔린 모델을 구매한 차주들 사이에서 어떤 반응이 나올지 짐작은 가지만 어쨌든 앞으로 나올 신차들이 많이 팔려야 부품값이든 뭐든 안정화가 될 수 있고 장기적으로는 이게 실현돼야 기존 차주들도 품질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거라서 그렇게 나쁘게만 볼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잘 팔려야 좋은 건 너무나도 당연한 거니까요. 옵션을 조금 추가해도 삼천삼백만 원 아래로 충분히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 아마 최하위 트림에 옵션을 아무것도 안 넣는다면 삼천에서 삼천백만 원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도 사실상 포기 상태였는데 이 가격을 듣자마자 이 년 전이 떠올랐습니다. 한창 분위기 좋을 때죠. 토레스가 처음 등장했을 때 국내 자동차 판매량 십 위권에 들었던 그때가 생각났는데 많은 분들이 가격만큼 궁금해하실 powertrain 구성에 대해서도 파악이 가능했습니다. 일단 토레스 하이브리드에 장착되는 시스템의 정식 명칭은 듀얼테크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기존에 알려드렸던 것처럼 체리차가 아닌 비야디와 협력해서 개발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고요. 실주행 연비를 대폭 개선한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순수 전기 모드로도 주행이 가능하고 르노가 한때 강조했던 순수 전기 모드로 전기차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차에 가깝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심 주행을 할 때 이브이 모드로 최대 구십사 퍼센트까지 주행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 부분은 보도 자료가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배터리를 전체 용량의 구십사 퍼센트까지 쓸 수 있다는 건지, 출발지에서 도착지까지 되는 거리의 구십사 퍼센트 정도를 이브이 모드로 달릴 수 있다는 건지 이런 건 명확한 설명이 필요해 보이고요. 출시 시기는 보도 자료에는 우선 삼월 중이라고 쓰여있긴 한데 취재를 따로 해보니 삼월 초 출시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야, 이거 이렇게 되면 꽤 흥미진진해지는 겁니다. 원래는 무쏘 이브이가 판매량이 그렇게 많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그 이후에 나오는 차들은 가격 메리트라도 없다면 성공하기 힘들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가장 주력 모델이 될 토레스 하이브리드한테 가격 경쟁력이 생긴다는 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죠. 왜냐면 토레스가 전체적인 크기로 따지면 스포티지와 쏘렌토 사이에 있습니다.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가격만 봐도 깡통 모델은 이천칠백구십삼만 원부터 풀옵션 모델은 사천육백구십오만 원입니다. 계산하기 편하게 중간 트림, 중간 옵션 정도라고 생각한다면 삼천칠백에서 삼천팔백만 원 정도 된다는 거죠. 그런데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선호 사양을 추가해도 삼천삼백만 원 아래로 해결할 수 있을 예정이라고 하니 가격은 분명 저렴한 게 맞는 거죠. 최근에 가격이 정말 저렴하게 나왔다는 평가가 많았던 아토쓰리와도 가격이 비슷한 거고 크기는 당연히 아토쓰리보다 훨씬 큽니다. 자, 그런데 이 대목에서 궁금한 게 하나 생기지 않으세요? 그렇잖아요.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이렇게 출시할 수 있으면서 왜 정작 무쏘 이브이는 가격이 그 모양이냐 이거죠. 이것도 취재를 좀 해보니 그럴만한 이유가 없는 건 아니더라고요. 아주 이해하기 쉽게 표현하자면 무쏘 이브이는 기대치가 없고요. kgm 입장에서도 전기차보단 하이브리드 차를 많이 파는 게 더욱 실현 가능성이 크고 이게 더 이득이라고 판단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건 취재한 내용을 바탕으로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 전기차 시장 자체가 작다는 겁니다. 이건 저희가 지금까지 전망하고 논평해 드렸던 내용 그대로입니다. 현대기아차, 심지어 테슬라도 못 깨고 있는 게 한국의 전기차 chasm입니다. 이걸 케이지엠이 깬다는 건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전망해 드렸던 대로 회사 내부적으로 무쏘 이브이의 판매 성적 한계가 비교적 뚜렷하다는 걸 인지하고 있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토레스 하이브리드에 더욱 사활을 걸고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토레스 하이브리드가 많이 팔리면 그게 곧 매출 성적으로 이어지는 거고, 매출과 영업이익이 잘 나와야 그 다음 신차도 개발을 하든 할 거잖아요. 즉 지금은 일단 차가 많이 팔리는 게 가장 중요하고 박리다매로 매출을 일으키는 게 가장 현실적이고 이게 가장 절실한 상황이라는 걸 회사 내부적으로도 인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생산 물량을 전기차보다 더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다는 것도 큽니다. 이건 너무 간단한 논리인데요. 박리다매가 가능하려면 당연히 생산 물량이 많아야 합니다. 일단 토레스 하이브리드가 이 가격으로 나온다면 수요가 다시 많이 몰릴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질 수 있다고 보는데, 이 희망을 현실적인 이익과 재도약으로 이어가려면 충분한 생산량은 기본값입니다. 쉽게 말하면 액티언 같은 실수가 또 한 번 있다면 이건 진짜 회생 불가가 된다는 건데, 왜 무쏘 이브이는 이게 어렵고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가능하냐, 이게 또 핵심이겠죠. 그렇잖아요. 전기차는 내연기관차보다 만드는 과정 자체가 비교적 간단한 걸로 알려져 있으니까요. 이유는 어렵지 않습니다. 케이지엠의 평택 공장은 전기차 전문, 전기차 전용 공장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내연기관차나 하이브리드 차를 만드는 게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한국에선 전기차 수요 파이 자체가 작을 뿐 아니라 많다 하더라도 이 수요를 따라가기가 애초에 힘든 거죠. 그런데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이 수요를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거고, 이거랑 이어지는 게 세 번째, 그럼 왜 하필 토레스 하이브리드냐? 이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kgm 입장에선 토레스라는 차가 너무 아까운 거죠. 하이브리드 차는 일단 한국에선 시장 자체가 크고 토레스는 또 출시 초까지만 해도 성공이라는 수식어를 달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를 버리기엔 아까운 게 당연한 거죠. 파생 모델이 너무 많아서 잊혀진 감도 없지 않지만 그래도 케이지엠을 가장 많이 알리고 판매량도 가장 많았던 차이기 때문에 재도약의 도구로 가장 알맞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토레스 하이브리드만 놓고 본다면 경쟁력이 있는 거냐? 이것도 당연히 중요하겠죠. 앞에서 언급한 가격으로 나온다고 하니 이걸 생각하면 경쟁력은 충분하다고 봅니다. 앞에서 대략적으로 살펴봤지만 스포티지와 쏘렌토 사이에 있는 차인데 가격은 스포티지보다 오히려 저렴할 수 있다고 하니 이건 경쟁력이 없다고 하긴 어렵죠. 그럼 이 대목에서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게 액티언제처럼 본계약 대수가 많이 나왔는데 해외 물량에 신경 썼다고 핑계를 대면서 정작 국내 고객 인도량은 신경도 안 쓰는 그런 사태가 또 일어날 가능성이 있냐 이런 거겠죠. 확인해보니 이런 실수는 다시는 없을 거라고 하고요. 아마 저희 스포일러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쌍용차 때부터 케이지엠까지 좀비 같은 기업이라고 표현한 적이 있는데 이번에 이걸 또 실현시켜주는 느낌입니다. 다만 우려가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이미 신뢰를 너무 많이 잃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는 지켜봐야 합니다. 시간 순으로 보면 어떤가요? 지난 서울 모빌리티쇼를 전후로 토레스는 국산차 판매량 십 위권에 안착하고 케이알 텐부터 에프백, 심지어 미니밴까지 신차 계획도 탄탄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들도 소통 열심히 한다더니 진짜 각 잡고 하는데 이러면서 기대를 많이 갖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비롯해서 디스플레이 관련 오류가 점점 많아지면서 신뢰에 금이 가기 시작했는데 하필이면 연구소에서 이런 걸 해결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지 않아서 관련 문제가 일 년 넘도록 방치되다시피 했습니다. 문제는 디스플레이가 바뀌면서 오류가 더욱 심각해졌다는 겁니다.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 가능하도록 하면서 디스플레이도 바뀌었는데 이 디스플레이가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였죠. 이름 모를 업체의 디스플레이를 갖다 쓰니 반응 속도는 물론이고 유아이 유엑스도 엉망입니다. 심지어 연구 개발 단계에 있는 어떤 사람 때문에 실내에 있던 물리 버튼을 비상등만 남겨놓고 싹 다 없애버렸습니다. 이러니까 가뜩이나 직관성도 안 좋은 와중에 디스플레이까지 엉망이니 논평가들이 평가를 좋게 하겠어요? 실제 사용자들이 편리하고 인체공학적이라고 좋아하겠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걸 차라리 비엠더블유의 유아이 유엑스를 참고해서 똑같이 따라하기라도 하라 했더니 액티언 때 조금 바뀌나 싶었지만 결국 거기서 또 멈췄습니다. 저희가 가장 이상적으로 말했던 건 꾸준히 업데이트를 해주는 거였는데 유아이 유엑스 관련 업데이트가 있었는지도 모르겠고요. 그 뒤로 칠 회차와 협업한다, 케이알 텐은 개발조차 안 했다, 토레스 픽업트럭 이름이 무쏘 이브이다, 그런데 가격은 오천만 원이 넘는다. 이러니까 사람들이 마지막 동정심마저 버려버린 게 불과 얼마 전입니다. 그러면서 나온 전망이 뭐다? 어차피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내연기관차보다 훨씬 비쌀 테니 사실상 돌파구가 없는 상황이었다는 건데 이번에 이걸 한 번에 깨버린 거죠. 그래서 일단 저희 취재를 종합해보면 필요한 옵션을 넣어도 삼천삼백만 원 아래로 해결할 수 있다. 물량을 해외에 많이 배정해서 판매량이 안 나온다는 핑계도 없을 거고 무쏘 이브이보단 토레스 하이브리드에 사활을 걸고 있다고 정리할 수 있고요. 여기서 한 가지 바라는 건 이번에 죽기 직전 좀비 말고 백신을 맞고 다시 살아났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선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해 보이는데 이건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정도 가격 그리고 당장 다음 달에 출시가 된다면 희망을 조금이라도 걸어볼 수 있지 않을까요? 댓글로 자유롭게 토론 나눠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